호스님은 호기심에 관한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을까 궁금해서 사연 보내봐요. 호기심. 일단 저번에 얘기했던 그 행글라이더인가? 아무튼, 어? 네, 아무튼 그거, 아, 패러글라이딩. 네, 패러글라이딩 타러 갔던 거랑요. 호기심. 나의 호기심. 호기심? 그 미끄럼틀 동그라미 동글동글 그 롤로 되어 있는 그런 미끄럼틀이었는데 그것도 내가 이걸 거슬러 올라갈 수 있을 만큼 빠르게 올라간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올라갔다가 많이 다쳤던 기억이 있어요. 어렸을 때. 그리고 고추장을 얼리면 고추장 아이스크림이 될까 해서 어렸을 때 냉동고에 넣고 고추장을 얼렸더니 진짜 고추장 맛밖에 안 나서 나 뭐 이런 진짜 어릴 때 그런 거. 네. 편지는 추억을 싣고. 아, 저는 엄마 옷을 진짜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. 커가면서 이제 사이즈가 엄마랑 좀 맞으니까 엄마 옷이 유독 좀 이쁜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 옷을 좀 입었던 기억이 있어요. 네.